디코 키고 한 게 뭐 딱히 내가 뭐 몇 번 안 했는데 <laughs> 그런가? 아 잠깐, 아리는 이게 이게 필요하긴 해. 아 이거 세 번째 줄 너무 마음에 안 들지 않아요? 라이브는 그냥 덤으로 킨 거라.
칼바람 나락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잡을 수 있나? 오케이. 눈덩이 일단 맞춰놓고 붙고 Q. 진 매혹 맞.. 어, 진 매혹 못 쳤어. 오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을 매혹 맞췄어야 되는데 다 잡는 건데. 나이스. 침묵. 어, 야, 얘가 막아줬어. 적당히 유지하려고 일단 초창기에는. 나이스. 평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오케이. 이런 거 싫어하는 사람도 있더라고. 잘 몰랐어. 음흠. 어, 뭐 킬이 들어오냐 그냥 알아서? 이거 호응해주자.
Nice.
와, 타워 한 대 맞았는데 피가 왜 이래? 아, 은현님 또 의견 제가 그대로 가겠습니다. 예, 라일라이, 라일라이 접수. 아, 아깝다. 아, 리안들이라고요? 아. <laughs> 여러분 이해해주세요. 진이 아주 살리는데. 오케이, 수고. <laughs> 그때는 어? 여러분 그거 아세요? 근데 그, 그 시절 랭겜은 그거 아세요? Q 잡히면은 지금은 막 이름이 나오잖아요. 무슨 심술두꺼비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. 근데 그 시절에는 아이디랑 그 뭐지 막 나오는데 일 픽부터 오 픽 랜덤이거든요? 근데 그게 엠엠알 순으로 잡혔나 그랬을 거야, 점수. 야, 이거 피 까이는 거 봐라. 그때 랭겜 할 때 뭐가 있었냐면 오 픽은 인권이 없었어. 갑자기 Q 잡혔는데 오 픽이야. 인권이 없어. 서포트 해야 돼. 들어왔네? 그렇지. 내가 시작을 만든다. 눈덩이 들어가서 Q 날려. 이렇게 가야 마간신 나오니까 급을 갈게요. 야, 한 번에 밀리네.
야, 근데 아리 진짜 세다, 생각 이상으로. 야, 반피 나가는데? 알리? 궁 삼 초. 그거? <laughs> 어? 이거 피하네? 야, 뒤에 어떻게 마무리 안 되니 얘들아? 그거. <laughs> 음, 맛있다. 어, 맞아. poking챔은 유성 그 있잖아요. 이번에 새로 나온 신챔 멜 있잖아. 멜도 유성 괜찮은 것 같더라고, 의외로. 깔끔하다. 약간 시즌투 황족 미드 좀 괜찮았나요? <laughs> 시즌투의 황족 미드 느낌으로. 어? 화났다. 그냥 맨땅에 꽝한다. 이런 거, 이런 거 얼쩡거릴 때 무빙을 이렇게 가는 척 하면서, 이렇게 가는 척 하면서 여기다가 탁 매혹을 날려요. 그럼 이렇게 맞거든요. <laughs> 가는 척 하면서 약간 사선으로 날리면 잘 맞습니다. 그러니까 이퀄 깔리면 가죠. 이퀄 안 깔리면 안 가. 그리고 앞에서 어그로를 끌어요. 이거, 이거 그냥 밀자? 위, 위험하다 이거 좀. 아, 이거 그게 없어 내가. Q가 쿨이었어. 오케이, 좋아요. 맞나? 알리 십사 초. 타워 한 대 쳐. 어, 나 어디가? <laughs> 아, 나 이거 잘못 찍었어. <laughs> 늙었다.
음. 아, 근데 아리 딜 잘 나온다. 근데 <laughs> 벨코즈가 딜량 일 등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냉기는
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번 전 난
학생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 얼어 죽을 시체가 또 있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꼬리에 꼬리를 무는 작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 적 더블 킬. 적이 학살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수많은 비밀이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,
더블 킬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몸 녹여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트리플 킬. 마무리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